안녕하십니까, 성공하다입니다. 다우 나스닥 오늘 새벽 다우는 내리고 나스닥은 올랐습니다. 9월 20일 금요일장 오늘 종합 코스닥 함께 올랐습니다. 저는 이 와중에 또 세 가지 종목을 가져왔습니다. 유니온, 클래시스 SG입니다. 일단 짧은 차트로 간단하게 보면 세 종목 다 시세의 중간에 와 있습니다. 그리고 유니온과 클래시스는 비교적 장대 거래량이 있었고 거기에 따라서 장대 양봉이 있었습니다. SG는 이와 다르게 거래량이 뭐 크게 달라지지 않았지만 양봉이 나왔습니다. 그것도 양봉 그 길이가 긴 장대 양봉이 좀 부족하지만 어쨌든 몸통이 긴 양봉이 나왔습니다. 자, 거기까지고요. 자, 유니온부터 보겠습니다. 뭐냐면 뉴스와 공시를 살펴보고 그 투자의 방향을 잡겠습니다. 유니온, 이건 희토류 관련주이기도 한데요. 하지만 최근에 각광을 받는 이유는 일본 ABC마트가 있는데 이 ABC마트의 경쟁사가 슈마허라는 국내 업체입니다. 불스원이 이 회사의 최대 주주인데 이 불스원의 지분을 유니온이 좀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일 경제전쟁에서 수혜를 받는 업종, 아니 수혜를 받는 종목과 관계 있는 관계사로서 유니온이 구별을 받는 그 이유가 되겠습니다. 다음 클래시스, 이 종목은 의료장비와 서비스 업종인데요. 실적 호조로 상승세가 가능해 보입니다. SG는 아스콘 생산업체인데 시멘트 레미콘 그 업종에 속합니다. 아스콘 생산업체로 일단은 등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이제 재무표를 좀 보겠습니다. 재무표 유니온부터 봅니다. 유니온 손익계산서를 보시면 당기 순이익이 2018년 작년 12월에 마이너스 604억 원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올 전반기에만 마이너스 25억을 기록하고 있죠. 좀 나아지긴 했지만 전혀 긍정적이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 당기 순이익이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PER 값이 없습니다.
PER 계산하는데 당기순이익이 들어가죠. 당기순이익이라 하면 EPS가 되나요? 예, 그 정도 되고요. 다음 PBR. PBR 0점대로 아주 우량합니다. PCR은 없고요. PSR 작년 연말 기준으로 0점대입니다. 그래서 PBR 청산가치와 PSR 주가 매출 비율은 양호한 수준에 와 있습니다. 하지만 당기 순이익이 마이너스인 관계로 PER 주가 수익 비율과 주가 현금 흐름 비율은 없는 것으로 정리합니다. 특히 주가 현금 흐름 비율 PCR을 보시면 EVA를 또 봐야 되는데 EVA는 그 세후 영업이익에서 금융비용을 뺀 겁니다. 근데 이게 마이너스 117억이죠. 작년 12월 기준으로. 즉 주가 현금 흐름 비율이 좋지 않기 때문에 금융비용이 나쁘기 때문에 그렇죠. 예, 그래서 이 두 지표는 서로 상관관계를 갖고 있습니다. EBITDA, 감가상각에 관련된 것인데요. 올 전반기에 90억 정도가 되고 있습니다. EV per EBITDA가 14.46인데요. 이건 뭐 크게 좋진 않습니다. 다행스러운 건 PER이 없는데요. 이 PER 없는 값을 대략적으로 보면, 아주 대략적으로 보면 EV per EBITDA가 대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종목 유니온의 업종 PER, 업종 PER을 보시면 22가 좀 넘습니다. 아, 22가 좀 안 되네요. 22가 좀 안 되는데 이게 14.46이니까 종목으로서는, 업종 내 종목으로서는 그래도 나름 PER 값이 없지만 굳이 따지자면 자기 자본을 회수하는 데 걸리는 기간은 우량한 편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재무비율을 봅니다. 매출액 증가율은 0.69가 됩니다. 그 매출액 손익계산서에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영업이익 증가율 흑전인데요. 영업이익은 흑전을 했습니다. 흑자 전환을 했습니다. 예. 순이익 증가율, 자기자본이익률 ROE 마이너스 6.61로 꽝이죠. 주당 순이익, 이거는 EPS입니다. 예. 좋지가 않죠. 주당 매출액, 예. 그리고 주당 순자산 BPS, 예. 이거는 양의 값을 갖고 있습니다. 유보율 나쁘지 않고요. 부채 비율도 좋습니다. 재무 비율은 현재 유니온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유니온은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클래시스를 좀 보겠습니다.
클래시스 손익계산서 보시면 2017년도 재재작년에 당기 순이익과 세전 계속사업 이익이 마이너스였습니다. 그러다가 작년에 좀 좋아지고 올 전반기에는 작년 1년치 실적을 쌓고 있습니다. 자, 시장가치 비율을 보시면 PER 값은 대략 14 정도에서 수렴하고 있습니다. EV per EBITDA도 같죠. 그리고 PBR 이거는 좋지가 않습니다. 그 다음 PCR도 좋은 건 아니고요. PSR 이것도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시장가치 비율로는 상당히 불안한 상태에 와 있습니다. EVA 작년 기준, 연말 기준 좋고요. 이 EBITDA는 올 상반기 176억으로 긍정적입니다. EV per EBITDA는 작년 연말 기준 13.88로 크게 PER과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그러면 이 클래시스의 좀 분석을 더 해보겠습니다. 여기서는 PER PER가 51.91이 나오는데요. 여기서는 최대가 30.73입니다. 그렇다면 왜 그럴까요? 어쨌든 중요한 게 아니라 업종 PER보다 낮습니다. 그래서 업종 내에서는 우량한 편에 들어가고요. 12M PER는 1년 뒤에 PER를 얘기하는데요. 이게 23.10으로 아주 우량해지죠. 뭐 아주 우량하진 않습니다. 원래 PER는 10 정도가 그 기준인데 업종 PER 따지지 않는다면 그게 23.10이니까 크게 좋다고 못하겠지만 어쨌든 금년보다는 지금 현 시점보다는 PER가 좋아질 것이라는 기준, 그걸 예측할 수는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주가 순자산 비율 청산가치인데요. 15.12로 좋은 건 아닙니다. 그리고 배당 수익률 0.11%면 이것도 좋은 건 아니죠. 자, 이렇게 봤고요. 다음 이제 재무 비율 좀 보겠습니다. 시장가치 비율로는 뭐 크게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재무 비율, 매출액 증가율, 영업이익 증가율, 순이익 증가율 모두 다 플러스고 ROE도 40.24로 아주 긍정적입니다. 주당 순이익, EPS, 주당 매출액, 주당 순자산, BPS 좋고요. 유보율은 좋은 건 아닙니다. 부채 비율은 우량합니다. 현재 클래시스의 그럼 전반적인 평가가 어떻게 되냐면 <clears throat> 고평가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클래시스 현재 overshooting 된 느낌이 있습니다.
다음은 SG입니다. 아스콘 생산기업 SG. 일단 매출액 좋고요. 네, 근데 매출액이 좀 떨어지네요. 올 상반기를 두 배하면 전년도 18년도 12 연말 기준, 전년도 연말 기준보다 좀 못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은 이거 더 말할 나위도 없고요. 그 다음에 당기순이익, 예, 이거는 조금 좋습니다. 그럼 시장가치 비율 넘어갑니다. 2017년도 이전 값은 없고요. 2018년 12월 작년 연말 기준으로 보시면 PER 예, 꽝이고요. 아니, 꽝이 아닙니다. PER 예, 나쁘지 않습니다. PBR 주가 순자산 비율, 이것은 예, 작년 기준은 좋았는데 올 연말 기준, 올 상반기 기준으로는 예, 좋지가 않습니다. PCR 좋지 않고요. PSR 이건 좋습니다. 뭐 이건 좋고 나쁜 게 혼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EVA가 66 금융비용이죠. 그리고 EBITDA 이거는 감가상각인데 33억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좀 줄었죠. EV EBITDA는 11.01로 예, PER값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면 다시 기업 편람을 좀 보겠습니다. SG PER가 9.27, 업종 PER가 62.30이니까 아주 우량한 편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10 이하로 예, 일반적인 기업 분석으로도 10 이하이기 때문에 우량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PBR 1.48 우량한 건 아니고요. 배당수익 0.78로 예, 그저 그런 수준입니다. 예, 그래서 시장가치 비율은 뭐 그저 그렇고요. 재무비율 보시면 재무비율 매출액 증가율 마이너스 영업이익 증가율 마이너스, 성장성이 없는 거죠. 그리고 순이익 증가율, 자기자본이익률 ROE 19.67로 이거는 상당히 우량합니다. 자기자본이익률 말 그대로 올 투자한 그 100만원을 투자했으면 19만원이 돌아온 거니까요. 올해만 예, 크게 나쁘진 않습니다. 그리고 주당 순이익 EPS 170, 주당 매출액, 주당 순자산 BPS, 유보율 좋고요. 부채 비율은 예, 꽝입니다. 그러면 전반적인 흐름은 재무비율로 보면 현재 상태는 예, overshooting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좀 아쉽지만 overshooting 되어 있는 것으로 분석을 할 수 있습니다.
예, 그 다음 정리를 하면 유니온 저평가, 클래시스와 SG는 오버슈팅의 느낌이 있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예, 그러면 긴 차트로 좀 보겠습니다. 긴 차트로 좀 보겠습니다. 우선 유니온부터 순서대로 분석을 합니다. 유니온 보시면 시세의 가운데 있죠. 시세의 가운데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현재 양봉이 길기 때문에 이건 강보합 정도로 보겠습니다. 클래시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세의 중간 정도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강보합을 보고요. SG도 뭐 비슷합니다. 이것도 시세의 중간 정도에 와 있기 때문에 강보합 정도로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다음 이번에는 PNF 차트를 좀 보겠습니다. PNF 차트 하나씩 보겠습니다. 유니온, 클래시스, SG 이렇게 돼 있고요. 목표가를 좀 쓰겠습니다. 목표가 유니온부터 봅니다. 유니온 6,530원, 클래시스 15,200원, SG 3,650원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거를 종목 투자 의견과 비교를 하겠습니다. 우선 유니온부터 봅니다. 유니온 없고요. 클래시스 분석이 있습니다. 삼성증권 그렇고 한화투자증권에서 2만원을 제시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15,200원을 제시해드렸는데요. 이것은 일반적인 분석, 삼성증권의 16,000원과 크게 차이 난다고 볼 수는 없겠습니다. 하지만 뭐 여기서는 15,200원을 제시했으니까 삼성증권 값과 가장 근사치에 있다고 보겠습니다. 다음 SG도 없군요. 예. 그래서 SG 값은 3,650원 이렇게 목표가들을 구할 수 있습니다. 유니온 6,530원, 클래시스 15,200원, SG 3,650원이 목표가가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전반적인 그 차트 분석을 다시 할 텐데요. 왜 그러냐면 그 흐름을 잡기 위해서입니다. 우선 유니온부터 봅니다. 이것은 현재 가장 저평가가 되어 있을 때가 4,020원입니다. 그래서 4,000원대 초반에서는 4,500원이니까 여기가 그러니까 4,000원, 4,500원 근처가 되겠죠. 4,500원 그 이하에서는 적극적으로 투자를 할 수 있겠고, 뭐 4,500원 근처에서 매수할 수 있다면 아주 좋겠습니다. 클래시스 이것도 비슷합니다. 12,000원, 12,000원 아래에서 간다면, 주가 간다면 12,000원 아래에서 그러니까 분할 매수를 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음 SG도 마찬가지입니다. 대략 2,500원 아래에서 매수를 할 수 있다면 매수로 들어가는 것이 좋지 않을까 말씀드리는데, 제가 제시드린 그 매수 가격이 전부 다 이제 현재 주가에 비해서 상당히 낮기 때문에 뭐 살 수 있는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만약 그 가격 간다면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유니온 4,000원대, 클래시스 12,000원 아래, SG도 25,000원, 2,500원 아래에서는 매수를 생각해 보시는 것이 나쁘지 않겠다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은 다섯 번째로 지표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여기서요, 이건 지우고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지표 분석, 가격 지표부터 봅니다. 가격 지표하고 특수 지표하고 두 가지를 주로 봅니다. 물론 그 가운데 것들도 보긴 하지만 가장 많은 것이 가격 지표하고요. 그리고 특수 차트들을 봅니다. 자, 보시면 이번에 시장 강도 지표인데요. 일단 유니온부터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유니온, 네, 강세죠. 이건 아주 그냥 뚜렷한 강세네요. 클래시스, 이건 살짝 강세입니다. SG, 이거는 추세가 없습니다. 횡보하는 걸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건 차례대로네. 유니온이 가장 강하고 그 다음에 강세가 강합니다. 클래시스는 살짝 강세고 SG는 추세가 없는 걸로 정리합니다. 그럼 이게 맞을지는 조금 더 분석을 해보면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은 유니온부터 보는 걸로 하고요. 자, 두 번째는 볼린저 밴드입니다. 볼린저 밴드는 MACD를 같이 보죠.
일단 유니온 현재 수축기에 들어와 있는데요. 상단을 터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MACD 값이 상승이기 때문에 이건 강세장으로 봅니다. 클래시스는 수축기에서 계속 상승 라인과 하락 라인이, 하한 라인이 서로 좁히고 있습니다. 이걸 수축기 계속 들어가고 있다고 보는데요. 그렇지만 아직은 분명하게 터치를 했다고 볼 수 없을 걸로 보이고, 상단을요. 그리고 MACD 값은 상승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상승 추세로 보는 게 조금 불안하긴 하지만 그래도 굳이 굳이 구분을 하자면 강세 쪽으로 구분을 하겠습니다. 다음 SG. SG는 아직 횡보입니다. 왜냐하면 그 볼린저 밴드의 중심선이 있는데 이 중심선, 그 노란색 선과 그 연두색 선이 서로 서로 만나고 있는데 이 선이 중심선입니다. 계속 하락하고 있죠. 거기에 비해서 MACD 값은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일단은 그 횡보 정도로 보는 것이 적당할 것 같습니다. 하락은 아니고 횡보 정도로 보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분석을 했고요. 다음은 일목입니다. 일목 현재 유니온 강세로 보겠습니다. 주가 이격도가 모이는 까닭은 이평선들이 수렴하기 때문입니다. 한 점으로. 그래서 이것은 수렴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상승을 했죠. 그래서 강세로 보겠습니다. 클래시스 이것도 유니온처럼 구름대 아래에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격도는 수렴을 했죠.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강세인데요. 이것은 글쎄요. 일단 일목균형표 상으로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약세이기 때문에 일단은 약세로 보겠습니다. SG 이것은 앞 분석관 배치되는 것인데 상승하고 있습니다. 상승입니다. 강세란 말이죠. 그래서 유니온과 SG는 강세고 클래시스는 횡보하는 걸로, 이거 아까 참 제가 강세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렇다면 유니온, 클래시스, SG 모두 일목균형표 구름대 아래에 있지만 강세로 구분을 하겠습니다.
일목상으로는 그 신호가 배제가 되는 건데요. 좀 아쉽긴 하죠. 하지만 세 종목 다 일단은 강세입니다. 전반적인 흐름은. 다음은 DMA입니다. 일단 유니온부터 봅니다. 유니온, DMA 값이 횡보하고 있죠. MFI 값 그렇습니다. 유니온이 원래 강세인데요. 여기서는 횡보로 보겠습니다. 클래시스, 이 클래시스는 살짝 하향하고 있습니다. MFI 값도 그렇죠. 클래시스는 하지만 큰 하락은 아니기 때문에 보합 정도로 정리합니다. SG는 그 역시 DMA 값이 횡보하고 있고요. 하지만 MFI 값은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강보합 정도 될 것 같은데, 하지만 흐름상 일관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거는 보합 정도로 정리합니다. 그래서 유니온 강세, 클래시스 SG는 약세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삼전입니다. 일단 유니온부터 봅니다. 유니온 이제 하락하고 있죠. 3전은 하락입니다. 그래서 MACD 값은 상승인데요. 합치면 보합이 되겠죠. 여기서 유니온 값은 현재는 보합입니다. 좀 다르죠. 클래시스 이것도 하락인데 MACD 값이 상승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보합이고요. SG 이 값은 상승을 했습니다. MACD 값이 상승이기 때문에 상승인데요. 아까 좀 다릅니다. 유니온 클래시스는 하락, 아니 보합 정도가 되고 SG만 상승인데요. 좀 더 분석을 이어가겠습니다. 다음은 소나와 트릭스입니다. 유니온 상승이죠. 강세입니다. 클래시스 이것도 강세장이고요. SG 이것도 강세장입니다. 그래서 소나와 트릭스를 보면 세 종목 다 강세입니다. 다음은 52주 신고가냐를 물을 수 있겠는데요. 아니고요. 이평은 정배열이냐는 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이격도는 아까 봤고요. 역시계곡선입니다. 여덟 번째 지표입니다. 역시계곡선.
역시 곡선 유니온부터 봅니다. 유니온 현재 살짝 강세고요. 클래시스 이것도 살짝 강세입니다. SG는 이건 분명한 그 매도, 그렇죠? 예, 매도 시그널입니다. 매도 보류가 되겠죠. 매도 보류. 유니온과 클래시스는 강세고요. SG는 그래서 약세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OBV와 CO입니다. 일단 유니온부터 봅니다. 유니온, 예, 강세죠. 그리고 클래시스도 강세입니다. SG, 예, 강세죠. 그래서 세 종목 다 현재 그 OBV와 CO, 즉 거래량과 관련된 지표들인데요. 물론 CO는 그 모멘텀 지표긴 하지만 원래 그 CO를 설계할 때 거래량과 많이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OBV와 CO를 같이 봤는데요. 이것은 세 종목 다 강세입니다. 그리고 10번째는 PNF 차트인데요. 이건 아까 다 봤죠. 그래서 여기까지입니다. 유니온, 예, 아까 그 분석을 할 때 저평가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또 강세장입니다. 그래서 유니온 경우에는 4,000원대에서는 적극적으로 매수할 필요가 있겠고요. 클래시스의 경우에는, 예, SG와는, 예, 이거는 그 상승세가 강세가 좀 덜하죠. 예, 아까 유니온보다는 덜합니다. 그래서 두 종목 다 고평가를 또 받았습니다. 아까 고평가에, 예, 또 약세니까 약세죠. 약세. 고평가 약세기 때문에, 예, 비록 12,000원 아래하고 2,500원 아래에서는 매수라고 말씀드렸지만 좀 주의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정리하면 유니온은, 예, 4,000원대에서 적극적으로 매수, 클래시스 SG는, 예, 보합, 아니 그 관망 정도가 되겠죠. 하지만 이 세 종목들이 모두 다 제가 하락한다는 말씀 안 드렸습니다. 세 종목이 다 강세고요. 예, 그 중에서 굳이 고르자면, 세 종목 중에 굳이 고르자면 유니온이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투자에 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공지해드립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매너입니다. 특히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성공하다였습니다.